오늘 말씀은 사사기 5장 1절부터 11절까지 말씀입니다. 이날에 드보라와 아비노암의 아들 바락이 노래하여 이르되 이스라엘의 용솔자들이 용솔하였고 백성이 즐거이 헌신하였으니 여호와를 찬송하라. 너희 왕들아 들으라. 통치자들아 귀를 기울이라. 나 곧 내가 여호와를 노래할 것이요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여호와여 주께서 세일에서부터 나오시고 에돔 들에서부터 진행하실 때에 땅이 진동하고 하늘이 물을 내리고 구름도 물을 내렸나이다. 산들이 여호와 앞에서 진동하니 저 시내 산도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진동하였도다. 아낫의 아들 삼갈의 날에 또는 야엘의 날에는 대로가 비었고 길의 행인들은 오솔길로 다녔도다. 이스라엘은 마을 사람들이 그쳤으니 나 드보라가 일어나 이스라엘의 어머니가 되기까지 그쳤도다. 우리가 새 신들을 택하였으므로 그때 전쟁이 성문에 이르렀으나 이스라엘의 4만 명 중에 방패와 창이 보였던가. 내 마음이 이스라엘의 방백을 사모함은 그들이 백성 중에서 즐거이 헌신하였음이니 여호와를 찬송하라. 흰 나귀를 탄 자들, 양탄 자에 앉은 자들, 길에 행하는 자들아 전파할지어다. 활 쏘는 자들의 소리로부터 멀리 떨어진 물 깃는 곳에서도 여호와의 공의로우신 일을 전하라. 이스라엘에서 마을 사람들을 위한 의로우신 일을 노래하라. 그때 여호와의 백성이 성문에 내려갔도다. 아멘. 20년 동안 가나안 족속의 통치를 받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드보라와 바락을 앞세워 적군을 무찌르고 승리했습니다. 지난 20년이란 긴 시간 동안 가나안의 심한 학대와 억압 속에 비참하게 살아오다 이제 자유를 얻었으니 얼마나 기뻤겠습니까? 온 백성들이 기쁨의 함성을 지르고 기뻐 뛰며 승리의 기쁨을 만끽했을 겁니다. 이 큰 승리의 날, 드보라는 노래를 지어 불렀습니다. 5장 전체에서 이런 드보라의 노랫소리가 울려 퍼지고 있습니다.
간단하게 그 내용을 살펴보면 먼저 4절에 땅이 진동하고 하늘도 새어서 물을 내렸다라는 말은 하나님께서 크신 권능으로 이스라엘이 승리할 수 있도록 도우셨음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또한 6절부터 7절까지는 하나님이 승리를 허락하시기 전 이스라엘이 어떠한 상황에 처해 있었는지 묘사하고 있습니다. 겁에 질려 대로로 행하지 못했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을을 버리고 도망치고 그들을 이끌 지도자도 없었다고 말합니다. 바로 이런 시대적으로 매우 암울하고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 하나님은 드보라를 이스라엘의 사사로 세우셨습니다. 드보라는 가나안 족속과의 전쟁의 원인과 상황에 대해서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대적들이 이스라엘을 공격하기 위하여 성을 에워싸고 있는 일촉즉발의 위기 상황 속에서 이스라엘 군대에는 칼이나 방패와 같은 기본 무기를 지닌 사람조차 한 사람도 없었습니다. 그러면 이스라엘은 왜 이러한 비참한 지경에 이르렀는가? 무리가 새 신들을 택하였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즉 그들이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섬겼기 때문입니다. 드보라가 전쟁에 승리하기 전 이스라엘의 상황에 대해 노래하고 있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하나님을 떠나 우상을 섬긴 죄 많은 이스라엘, 칼과 창과 방패와 같은 기본 무기조차 없었던 연약한 그들이 철병거를 가진 가나안 족속과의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었던 이유는 오로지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었기에 가능한 것임을 선명하게 나타내고자 했던 것입니다. 기본적인 무기조차 없는 이스라엘 군대가 철병거를 가진 가나안 족속과 상대하여 싸워 승리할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 아니고서는 설명할 길이 없었습니다. 드보라는 부유한 특권층을 포함한 모든 자들에게 이런 하나님의 구원을 전파하라 외칩니다. 온 이스라엘 백성이 함께 위대하신 하나님의 업적을 고백하고 선포하며 찬양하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전쟁에 나선 것은 분명 이스라엘 백성이었지만 그 전쟁에서 승리케 하신 분은 하나님이셨습니다. 드보라는 이스라엘 백성이 전쟁에서 승리한 것에 대하여 자신과 백성들에게 공로를 돌리기보다는 지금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돌리며 찬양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은 여러분이 수고하여 얻은 좋은 결과들에 대하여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까? 다 여러분의 노력과 열심으로만 얻어진 결과라고 생각하십니까? 우리 삶에 주어진 모든 좋은 결과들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겸손하게 고백할 수 있을 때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더 큰 은혜와 축복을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삶에 주어진 모든 승리와 영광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하며 위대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